안녕하세요. 오늘은 샘플 원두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커피투어에서 받은 에스프레소 블렌드예요. 딱 일 인분인데 원두의 정보는 모르겠어요. 이름은 테이크 파이브예요. 미디엄 이상의 로스팅 포인트를 가진 블렌드 같네요. 포장지 무게 포함 중량은 이십일 그램이에요. 모카포트 추출 시 보통 이십 그램에서 이십일 그램이 들어가는데 음, 그럼 원두양은 이십 그램이 조금 안 될 것 같네요.
Washed 가공 원두인지 센터 컷이 하얗네요. 보통 두세 곳에 서로 다른 원산지의 커피를 섞어 블렌딩해요. 원두 표면에 오일이 살짝 배어나와 degassing이 잘 된 상태 같아요. 간혹 가공법만 서로 다른 같은 원산지, 같은 농장의 커피를 섞기도 하는데 콩의 모양이 서로 다른데 원산지는 모르겠네요.
그럼 모카포트로 내린 에스프레소를 마셔볼게요. 원두가 십팔 그램이라서 커피투어의 에티오피아 싱글 원두를 삼 그램 더 넣었어요. 전체 이십일 그램의 원두가 들어가서 헤드룸 공간이 좁게 저항을 많이 걸었어요. 에스프레소 블렌드라서 그런지 저항이 많이 걸려서 그런지 몰라도 모카포트에서 뽑을 수 있는 최대의 크레마 같아요.
지금까지 모카포트로 뽑아본 원두 중에 크레마는 단연 최고네요.
초콜릿색 크레마가 일 분이 지나도 지속력이 꽤 좋네요. 그럼 한번 마셔볼게요. 아주 진하고 고소한 참기름 같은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쓴맛과 산미가 적고 원두의 달큼함이 진하네요.
풍부한 크레마의 양만큼이나 질감이 기름지고 부드러워요. 두텁고 무거운 중량감은 에스프레소에서 딱 느끼기 좋은 정도예요. 로스팅 열원이 가스라서 그런지 스모키향에 힘이 있어요.
추출 후 커피폭도 아주 평평하고 고르게 잘 된 모습이에요.
단맛의 비중이 높아 쓴맛과 산미는 조금 평범하네요. 에스프레소치고 쓴맛이 아주 적게 느껴지는 부분은 대단한 강점이에요. 모카포트 추출은 원두 향미의 왜곡이 큰 편이라서 에스프레소 머신 추출과는 많이 다를 수 있는데 토마토 같은 산미가 느껴지네요.
아리거나 떫지도 않고 목 넘김이 너무 좋아요. 진한 스모키와 다크 초콜릿 향미가 가득합니다. 설탕 없이 먹어도 단맛이 진해서 부담이 없네요. 샤인 토마토처럼 아주 높은 단맛의 토마토 산미예요.
오늘은 커피투어의 테이크파이브 에스프레소 블렌드를 먹어보았어요. 샘플 원두인데 단맛이 아주 돋보이는 블렌드 같아요. 모카포트에서도 양 많고 질 좋은 크레마를 선물하네요. 설탕 없이도 부담 없고 깔끔하게 마실 수 있는 원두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맛있는 커피로 만나요. 안녕.